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시카고 그리고 빌리 엘리어트의 음악감독 오민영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사실 뮤지컬 음악감독이라고 하면은 음악에 나오는 관련된 일을 다 하고 있는데요. 뭐 처음 뭐 말하자면 배우 섭외부터 배우들 노래 가르치고 또 밴드 섭외 또 연습도 하고 그리고 무대에 올라갔을 때는 이제 공연을 진행하는 현장에서. 네. 그래서 음악이 있는 곳에 모든 것에 관여하는 사람이죠. 네. 이천사 년에 시작을 했거든요. 쉬지 않고 작품을 했어요. 그래서 한 일 년에 한 두 작품 정도씩을 이제 반복되는데 다시 재현하고 재현하고 하는 것들이 있긴 있지만, 어, 뭐 장르별로 뭐 하자면 어쨌든 시카고가 지금 하고도 있고 제일 특성이 있는 그냥 재즈라는 빅브라스 밴드라는 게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작품 중에 아이다도 있어요. 그거는 뭐 제가 처음에 그냥 관객으로 바-, 무대에서 그냥 봤을 때 헉, 이런 작품이 막 이랬거든요. 막 진짜 막 무대도 화려하고 조명도 너무 예쁘고 음악도 너무 세련됐고 막 미사이공 같은 경우는 연주자로 했지만 song-through를 세 시간 반 동안 음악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 연기를 하면서 노래를 하는 작품에서 와, 이게 진짜 뮤지컬이구나. 이게 진짜 뮤지컬이 오페라에서부터 왔긴 했구나. 막 이런 걸 느꼈던 작품이기도 하고, 뭐 렌트 같은 경우는 장르가 완전 이제 다르니까 진짜 공부하면서 했던 작품이었었고, 작품 수로는 모르겠어요. 저도 몇 작품일지 <laughs> 모르겠더라고요. 저희가 사실 이게 창작 뮤지컬과 또 이렇게 외국에서 오는 라이센스 뮤지컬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사실 창작으로 하면 사실 일이 더 많아지긴 해요. 이게 왜냐면 이제 저희는 음악 감독으로서 이제 저희가 곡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 이제 작곡가 섭외부터 뭐 음악 감독님들이 이제 작곡을 하시기도 하시고 요즘은 그렇긴 한데 이제 뭐 작곡가와 이제 극작가가 만났을 때 이제 그들의 서로의 조율을 이제 음악 감독님들이 해주시고, 그래서 이 규모가 어느 정도의 규모며 이 작품이 그래서 배우가 얼-, 얼마나 필요한지, 이 규모가 큰 극장인지 작은 극장인지 뭐 이렇게 극장별로 인원수가 몇 명이 됐느냐에 따라서 악기 편성도 이제 밴드냐 뭐 오케스트라냐 이렇게 해서 악기들도 이제 나뉘어지고, 그래서 처음부터 사실 그 구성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나면 구성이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배우 캐스팅에 이제 들어가죠. 그래서 배우 캐스팅을 하고, 캐스팅이 돼서 이제 연습에 들어갔을 때 이제 오케스트라 또 섭외를 해요. 이제 연주자들, 이제 그 규모에 맞는 연주자들도 또 섭외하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유기적으로 계속 그거 다음 그거 다음 해서 이렇게 이루어져서 이제 극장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하나가 되는 이제 sitzprobe라는 걸 통해서 저희가 연습할 때 극장 들어가기 전에 만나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극장 가서는 진짜 리허설만 하고 이제 올라가는, 그때 이제 그런 전반적인 거를 담당하는 게 음악 감독의 일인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는 피아노 전공이었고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저희 뮤지컬이 막 이렇게 지금처럼 많이 안 돼 있을 때였어요. 이제 그때 잠깐 반주 좀 해달라 그래서 간 곳이 이제 뮤지컬 반주여가지고 아 그때 이제 처음 아 이, 이런, 이런 데가 있구나 이렇게 저 막 다 모여서 스무 명 뭐 삼십 명 모여서 노래하고, 근데 이게 합창이 아니고 춤추면서 노래하는데 거기 내가 피아노를 처음 치면서 막 나도 너무 신이 나고 막 이러면서 아, 너무 재밌었었어요. 그때 처음 시작할 때가 어렵기도 했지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뒤로 계속 반주를 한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그때만 해도 작품이 우리나라에 막 많지 않을 때고 그때는 막 이렇게 확실하게 다져져 있지 않았을 때라 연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참관하고 이 돌아가는 거를 다 알아야지만 할 수 있는 역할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씩 어 이제 리허설 피아니스트 하다가 연주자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피아노 conduct이라는 작품들이 있어요. 이제 피아노 conduct은 지휘자인데 피아노 치면서 지휘하는 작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작품을 하다가 이제 지휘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그냥 이렇게 절차처럼 되게 이렇게 오게 됐어요. 네. 그때는 사실 제가 음악 감독에 대한 막 꿈이 막 있었을 때가 아니어서 그냥 진짜 피아노 치는 게 너무 재밌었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제 피아노 소리 하나에 춤추고 노래하는 게 너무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막 제가 흥이 나고 치는 것에 사람들이 막, 막 반응해 주는 것 같고 막 그렇게 해서 사실 시작했던 거라 사실 그 일을 더 하고 싶었었어요. 저는 그때 당시만 해도 막 따로 배우지도 않았고 그래서 이게 막 되게 부담스러운 자리였어서 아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사실 막 지휘도 배우러 다니고 이제 그때부터 공부를 이제 지휘 공부 좀 시작을 했는데 혼자 늘 저 이제 어떤 지휘자가 하라는 것에 맞춰서 연주를 하다가 처음 제가 그 자리가 돼서 연주를 할 때 그 책임감이 엄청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모든 악기들이 너무 잘 들리는 그 와중에 제가 막 만들어 간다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회가 되게 잘 저한테 운 좋게 주어졌던 것 같아요. 뮤지컬이라는 자체가 장르가 없잖아요, 사실. 여러 음악들이 진짜 원하는 대로 음악을 다 넣을 수 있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장르에 대해 이게 너무 넓다 보니까 그래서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어렵기도 하고. 그 작품마다 장르가 있잖아요. 보통 이 작품은 뭐 락 장르, 이 작품은 재즈, 이 작품은 뭐 팝, 뭐 이렇게 약간 이제 뮤지컬별로도 장르가 약간 이제 음악에 대해서 있듯이 그래서 여러 장르를 알고 공부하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 그게 뮤지컬의 또 매력 아닌가, 여러 장르가 섞여 있다는 게.
어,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시카고도 사실 저한테는 되게 낯선 음악이었거든요. 이게 어, 시카고 같은 경우는 그런 사운드 자체가 아예 다르게 해야 돼서 빅밴드 음악이라는 게 그것도 정말 자유로운 영혼들의 그 브라스들의 막 이 향연이 사실 엄청 어려웠어요. 그 연주자들도 되게, 그러니까 뭐 연주 많은 연주자들이 이제 뭐 시카고도 하고 막 했지만 자기 뭐 오래동안 연주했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어떤 작품이 제일 어렵냐고 시카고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그 작품 자체가 맛을 내는 게 어려워요. 뭐 분다, 뭐 소리 내는 게 어렵다기보다 그 맛을, 그 육십 년대 재즈의 빅밴드의 미국의 막 이런 맛을 내는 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내기에 되게 어려운. 근데 지금은 어쨌든 쭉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외국에서도 아, 한국 연주자 최고라고 <laughs> 잘한다고 막 해주니까 뿌듯하더라고요. 네, 뮤지컬에서도 그런 소스, 음향, 음향, 그러니까 음향 감독님 하시는 게 이제 그런 소스 찾아가지고 현장에서 이제 큐를 하시는 게 이제 음향 감독님 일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폭탄 터지는 소리라든지 뭐 어떤 소리, 그 특정 소리가 있으면 그거를 한 몇 개 찾아오세요. 몇 가지 찾아오셔가지고 이제 연출하고 이제 같이 있으면은 이 소리 어때? 이 소리. 이 소리에서 이제 오케이 되면 이제 그 소리를 이제 select해서 저장해 놓으시고 이제 공연 때 트시고. 그리고 저희 악기 같은 경우도 뭐 저희 지금 메인스테이지라는 키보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제 그것을 이제 현장화 시켜주시는 거니까 그 프로그램을. 그래서 그거를 매일 만지세요. 그러니까 오늘 아, 이 연주자가 소리가 크네? 어, 조금. 어, 오늘 배우가 목소리가 작네? 또 올리고. 그러니까 이 모든 소리에 대한 이런 거를 현장에서 진행하신가. 그러면서 또 이펙트는 이펙트대로 또 가셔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분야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런 소리적인 것도 아마 비슷하게 저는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영화나 다른 쪽에서 하는 것처럼. 네. 요즘은 진짜 관객들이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 해주시는 거죠. 정말 관심도 너무 많으시고. 그래서 요즘은 사실 살짝 다른 고민이 뭐냐면 예전에는 어, 그냥 라이브로 연주한다, 뮤-, 이제 뮤지컬 한다, 대부분 하면은 그냥 그 라이브 자체로 되게 즐겨주셨던 것 같아요. 어, 좋다, 음악 들으니까 이런 데서 어, 저 큰 사운드를 듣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사실 너무 잘 들어주시니까 사실 연주자들도 사람이라 미스가 있거든요. 연주하면서 현장 바로 지금 이 시간에 하는 거잖아요. 이게 라이브다 보니까. 근데 그 미스에 대해서 이제 아, 관대하지 않으시구나. <laughs> 연주자도 너무 긴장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죠. 물론 어떤 곡들은 뭐 신나게 즐길 수 있는데 어떤 부분은 이제 악기마다 갖고 있는 이제 그런 특성 때문에 아, 내가 여기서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어, 이러면 큰일 나는데, 맞아. 이런 부담들이 조금 이제 연주자도 생기고 관객들도 그걸 너무 잘 캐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좀 처음 겪는 일이잖아요, 모두가. 그래서 저희도 갑자기 공연하다가 어, 내일부터는 쉽니다 이래가지고 저희가 두 달 막 쉬고서 다음 만났을 때 막, 아, 이 공연이 이렇게 늘 했던 거지만 이게 정말 감사한 거였구나. 우리가 어, 관객이 찾아와 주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고, 우리가 무대에서 뭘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로는 우리가 감사한 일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체감은 막 그렇게 뭐 하지 못했었을 텐데 이 코로나로 관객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 와주, 그걸 무릅쓰고 여기에 와주신다는 거 자체. 그리고 그분들이 어쨌든 여기 왔을 때는 무언가를 얻어가고 싶어서 와 오셨으니까 그럼 거기에 우리가 어떤 에너지더라도 보답을 해드리자. 막 그래서 그 막 약간 단합이 진짜 막 말로 하지 않았는데 모두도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희가 처음에 딱 그 쉬었다가 다시 모였을 때는 아, 이런 게 또 뭔가 이렇게 단합이 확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뭐 이미 관객들, 관객들이 사실 제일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많이 찾아와 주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아, 이게 되게 보편화됐구나, 뮤지컬이라는 장르 자체도. 그리고 여기서 사람들이 무언가를 얻어가는구나. 우리는 하는 사람으로서는 잘 모르지만 보는 입장에서는 무언가를 얻어가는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어, 이런 것도 느끼고, 또 한편으로는 사실 저는 제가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말하자면 스텝이었잖아요. 지금 생각하면은 사실 이제 관객들은 배우를 보기 위해 이렇게 오시는 이제 그렇게 되, 되었잖아요. 관객 이제 어떤 배우를 보기 위해 그 뮤지컬을 예약하고 해서 이렇게 다시 오고 하시는데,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너무 배우로 치우쳐져 있지 않았나라는 약간의 이제 걱정도 되긴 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시작부터 스텝이었고 지금까지 스텝이긴 한데, 스텝들에 대한 그 예, 예우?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배우는 점점점 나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이제 그 상황들이. 근데 스태프들도 좀 그것에 맞춰서 잘 갔으면 같이 서로 이 스-, 그러니까 뮤지컬이 성장하면서 같이 좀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사실 지금은 작품도 많아지고 이제 찾는 이제 음악 감독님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하고 싶은 분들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사실 이게 하고 싶다고 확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 이분들 다 약간 검증이 좀 돼야 되고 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사실 작곡이 됐던 뭐, 뭐 연주자가 됐던 뭐로든 하여튼 시작을 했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긴 시간들로 통해서 이제 본인의 검증을 조금씩 해줘야 위에서 어떤 뭐 프로듀서나 아니면 어떤 이제 회사에서나 하여튼 그런 분들이 이제 아 한번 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어, 그렇게 했을 때 사실 되지, 이게 나의 마음만으로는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요즘 이제 막 젊은 아이 이제 뭐 학생들이 꿈을 꾸을 때는 저는 이제 가장 이 진입장벽이 사실 빨리 어떻게 하려면 자기 곡을 써서, 써서 파트너를 만나서 지금 작은 작품이라도 어쨌든 내 이름을 올리는 게 어, 중요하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사실 내가 작곡가고 내가 이 음악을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에 내가 음악 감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한다면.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곡한 사람들이라면 차라리 그렇게 가는 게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어. 되게 조율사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많은 것들을 듣고 잘 조율을 해야 돼요. 이게 자기 음악이라고 자기 것만 고집할 수가 없고, 아, 내 음악이지만 안무, 춤, 안무가가 여기를 좀 이런 느낌으로 바꿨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 정말 그렇게 바꿔줄 수 있는 여유. 그리고 연출가가 아, 이 그림은 요런 거보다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렇다면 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약간 유연한 사람? 어, 너무 내 것만 고집해서 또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협동 작업이어서 유연한 사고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좀 더 맞지 않을까. 글쎄요, 제가 조언을 할 수 있는 <laughs> 입장인지 모르겠지만 말했듯이 이 음악 감독이라는 직업 자체가 사실 되게 조율사고 많은 것들을 듣고 거기서 이렇게 잘 믹스해서 전달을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사실 요즘 시대는 사실 남의 말을 듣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저 사람이 나에 대한 비판, 공격 이렇게 다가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예술을 하는 사람에 있어서 그런 약간 어, 좀 비판적인 시각이나 이런 것들 자체가. 근데 그런 거를 충분히 수용하고 또 다시 어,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제 그런 마음의 자세 그리고 생각, 약간 그런 조금 여유 있는 것들이 조금 있, 좀 있으면 좋은 음악 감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악 감독이라고 듣고 싶은지.
사실 저는 이 뮤지컬의 메시지도 그렇고 사실 되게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어쨌든 에너지를 주는 입장이고 그것을 받는 관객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그 이 삶의 희노애락이 사실 다 담겨 있는 거고 모든 예술 행위가 그렇듯이 그래서 그걸 되게 잘 표현하고 싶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여기서 느껴지는 삶의 희노애락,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음악으로서 저는 그걸 되게 극대화해서 좀 드리고 싶고 그것들을 관객분들이 잘 그냥 받아서 그 어떤 에너지로든 가져가시면은 저는 행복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실 어, 뭐 어떤 음악감독 이런 타이틀도 사실 좀 바라진 않고요. 제가 그냥 이 일하면서 즐거우니까 저랑 같이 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일로 그냥 즐거웠으면 좋겠고 거기서 뭔가를 느끼고 그냥 어, 살았으면 좋겠다. 어.